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리뷰했던 시그마 렌즈들 mtf 50 점수를 업데이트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65mm f2.0 DGDN contemporary 렌즈고, 요것도 역시나 2870 DGDN f2.8 contemporary 렌즈입니다. 둘 다 아트 렌즈는 아니죠. 아무튼 요거 특히나 2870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궁금하다고 요청하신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오늘 이것도 한번 사차치 <laughs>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65mm 컨템 렌즈부터 해볼게요. 먼저 최대 개방 f2의 경우에는 중앙부는 매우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지만 주변부는 다소 흐릿한 모습을 보여주죠. 점수는 중앙부는 4576, 주변부는 1800점 나왔는데 제가 본 리뷰에서도 주변부는 조금 아쉽다고 한 만큼 실제로 측정해 보니까 2000점이 안 나와요. 다음은 한 단 조여서 2008인데 주변부가 아직도 그렇게 샤프한 이미지는 아니죠. 점수를 보시면은 중앙부는 5600점으로 꽤 높은 점수가 나오는데 주변부는 여전히 2000점이 안 돼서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은 조리개 4.0, 여기서부터는 주변부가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점수는 중앙부는 5800점으로 만점이고요. 주변부는 2800점으로 3000점 접근했습니다. 다음은 5.6인데 주변부에서 약간의 색번짐이 있긴 하지만 저건 논외로 하고 여기서부터는 뭐 나름 샤프해 보이긴 합니다. 점수는 중앙부는 여전히 5300점으로 만점이고 주변부도 3300점으로 나름 준수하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리개 8.0인데 5.6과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없어 보여요. 점수를 보시면은 중앙부는 4700점으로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이 정도는 이제 육안으로 식별이 안 되고 주변부는 여전히 3200점으로 아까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다음은 조리개 F11, 이것도 8.0이랑 비교했을 때 뭐 커다란 차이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중앙부는 4000점 넘어서 역시나 식별 가능한 그 레벨을 넘어가고 있고요. 주변부는 대신에 조금 떨어져 가지고 2700점으로 내려왔어요. 다음은 조리개 F16인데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이제 회절 때문에 소프트해지는 것이 느껴지기 시작을 합니다. 점수를 보시면은 중앙부는 이제 4000선 무너져 가지고 3200점 정도고요. 주변부는 이제 2000선으로 다시 회귀를 하고 있어요. 이 렌즈는 조리개 22까지 조여지는데 여기까지 조이면은 이제 누구라도 확실히 그 회절의 그 영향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죠. 점수도 상당히 안 좋아져 가지고 중앙부 2400점 정도, 주변부 1600점 정도입니다. 자, 이것도 한눈에 보시면은 이게 중앙부, 주변부인데 그냥 뭐 그래프만 보세요. 사실 이 4000점을 넘으면은 이 좋아지는 게 잘 식별이 안 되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만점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렌즈도 최대 개방에서 11까지는 중앙부 자체는 굉장히 우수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물론 괴물 같은 렌즈들이 있어가지고 요 알파1으로 측정을 했을 때 막 7000점 넘어가고 그래가지고 그거에 비하면 조금 안 좋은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렌즈 중앙부는 나무랄 데가 없는 정말 좋은 화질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16부터는 회절이 오는데 뭐 회절이 오더라도 3000점을 일단 넘기고 있고 이 점은 뭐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요. 22는 이제 2000점 근접을 했는데 사실 이걸 좀 보너스 구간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중앙부는 훌륭한데 이제 아쉬운 건 좀 주변부죠. 주변부가 최대 개방도 조금 아쉬운데 2.8에서 올라오지 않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여기서 한 3000점 근접을 하고 4에서 3000점 넘었으면은 좀 더 좋은 평가를 해줄 수 있었을 텐데, 왜냐면 여기 4000에 접근하면서부터 이게 급격하게 체감이 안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2000까지 내려가면은 이게 체감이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은 이 렌즈가 아트 계열이 아니라 컨템포러리라서 약간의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피크는 5.6이나 뭐 8로 보면 될 것 같고요. 5.6이나 8이나 이 주변부는 거의 차이가 없고 중앙부는 둘 다 4000점을 넘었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어떤 차이를 느끼기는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물 촬영을 하셔가지고 중앙부만 좀 필요하다, 주변부는 썩 뭐 이렇게 좋지 않아도 된다 하면은 최대 개방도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4까지 조금 조여주시면은 주변부도 많이 좋아지니까 뭐 이 차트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렌즈를 구입 이미 하신 분은 어떻게 내가 활용하면 좋을지 조금 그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한마디로 평가를 하자면은 중앙부는 꽤나 훌륭하지만은 주변부는 아무래도 아쉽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2870 컨템 렌즈인데요. 요건 줌 렌즈니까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자, 먼저 28mm 최대 개방입니다. 주변부가 썩 그렇죠? 중앙부는 5000점으로 만점이지만 주변부는 1200점으로 솔직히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다음은 28mm 4.0. 중앙부는 무려 6000점을 돌파했고 주변부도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뭐 2000점 수준이에요. 자, 이제 그 다음은 5.6. 중앙부는 5800점으로 여전히 아주 훌륭하고요. 주변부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8.0. 중앙부는 5000점, 주변부는 2600점. F11이고요. 요게 저는 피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앙부는 4300점, 주변부는 3100. 회절이 오기 시작하는 F16이고요. 중앙부는 4000점 무너져서 3500점 정도고 주변부는 2500점 정도예요. 그 다음 마지막 조리개 F22. 중앙부는 2500점, 주변부는 1800점. 자, 28mm 한눈에 보시면은 중앙부는 괜찮습니다. 최대 개방부터 F11까지는 마의 4000점 넘어 있고요. 그리고 최고 점수는 6357점으로 꽤나 높은 스코어를 달성을 했어요. 중앙부는 괜찮다. 회절이 오기 시작하는 16도 3500 수준이고 마지막 최고로 조였을 때도 2500점 정도라서 저는 그렇게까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꽤나 괜찮은 편인데 문제는 이제 주변부죠. 주변부는 수차를 못 잡은 관계로 상당히 여기서 안 좋게 나와요. 일단 시작이 1200점 정도로 이건 육안으로 봐도 매우 소프트한 정도고 점차 점차 올라가서 F10이라서 그 정점이 오는데 그것도 3000점 뭐 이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뭐 3000점 넘어가면은 화질상 크게 이슈는 없으니까 이 렌즈 피크는 저는 이제 11이라고 봅니다. 여기 중앙부는 이쪽에서 정점 찍고 내려가고 주변부는 여기서 정점 찍고 내려가는데 어차피 요 4000점 위로 올라가면은 좋아지고 나빠지는 게 잘 구별이 안 되니까 사실상 실리적으로 보면 여긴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고요. 그렇다면은 주변부가 많이 올라온 F11이 가장 피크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35mm 최대 개방인데요. 이게 제일 안 좋습니다. 주변부가 많이 안 좋죠. 중앙부가 이제 5000점 넘어서 만점인데 주변부가 1000점도 안 나와요. 이거 제가 여러 번 해봤거든요. 심지어 500점도 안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뭐 그건 제가 촬영을 잘못한 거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4.0으로 조이면은 주변부 조금 더 올라오고요. 중앙부는 6100 아주 좋고요. 주변부는 1500 안 좋고요. 그 다음 5.6으로 촬영한 사진은 요렇고 5700, 1800점으로 중앙부는 계속 좋고 주변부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조리개 F8이고요. 중앙부는 4900점, 주변부는 2300점. 다음 11인데 역시나 이것도 여기가 피크입니다. 중앙부는 4300점, 주변부는 2756점. F16부터는 역시나 회절이 오기 시작을 하고요. 중앙부는 3500점, 4000점 무너졌고 주변부는 2500점입니다. 다음 마지막 조리개 22 회절이 많이 왔네요. 중앙부는 2500점, 주변부는 1700점. 저는 충격에 35라고 하고 싶은데 일단 중앙부는 4000점 넘는 거, F11까지 넘는 거 28mm랑 똑같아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주변부가 더 안 좋아졌어요. 저번에 리뷰할 때는 최대 간각이랑 70mm만 조사를 했었는데 이번에 35mm를 재보니까 여기가 제일 안 좋더라고요. 이 렌즈 사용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최대 개방 주변부가 1000점도 안 나온다는 거는 다소 실망스러운 지점 같습니다. 다음부터 올라가긴 하지만은 뭐 어쨌든 그래요. 그리고 이제 11이나 16이나 값이 거의 비슷한데 16에서 4000점이 무너졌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피크는 역시나 11로 꼽고 싶습니다. 뭐 중앙부만 놓고 보면은 아까도 그렇고 요 4가 제일 높지만은 요거 이상은 잘 체감이 되지 않고 주변부까지 고려했을 때는 11이 제일 짱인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50mm 최대 개방부터 볼까요? 중앙부는 4300점이고 주변부는 1100점, 뭐 35mm보단 좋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4.0, 중앙부는 약 4600, 주변부는 약 1400. 그 다음 5.6 촬영한 사진은 다음과 같고요. 중앙부 4400, 주변부는 1600으로 주변부 올라오는 게 조금 더뎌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은 조리개 8.0, 중앙부는 4500점으로 돼도 조금 더 좋아졌고요. 주변부는 2400점으로 이제야 조금 올라온 모습이네요. 그 다음은 이제 피크라고 할 수 있는 F11, 중앙부는 4100, 주변부는 2800점으로 그래도 3000점은 못됐습니다. 16부터 이제 회절 오기 시작을 하죠. 중앙부는 조금 많이 떨어져서 3500이고 주변부는 2400 정도. 그 다음 마지막 F22, 중앙부는 2400, 주변부는 1700. 50mm가 되면 한 가지 재밌는 게 나오는데 중앙부가 아까는 이런 모양을 가졌는데 지금은 여기 4000대에서 완전 누워버렸죠. 물론 4000점은 넘기고 있으니까 실용적으로 봤을 때 큰 어떤 체감은 못 느낍니다만 어쨌든 간에 뭔가 이제 화질 저하의 느낌이 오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고요. 주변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최저점은 면했지만 올라오는 게 뭔가 좀 더뎌요. 더디다가 이제 8에서 싹 올라오고 11에서 찍고 버티다가 내려가는데, 이 최저점은 아까 900점이라서 1000점을 못 넘겼기 때문에 35mm보다는 조금 높긴 하지만 그 뒤로는 좀 이렇게 열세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도 좀 이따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역시 그 피크는 11로 보는 게 적합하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약간씩 뭔가 좀 이렇게 깔아앉는 느낌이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70mm예요. 최대 개방. 중앙부는 3600점 정도로 4000점 못 넘었고요. 대신에 이제 주변부는 1300점으로 앞선 35mm나 50mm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이에요. 다음은 조리개 4. 중앙부는 4000점, 주변부는 1400점. 그 다음은 조리개 5.6이고요. 중앙부 4000점, 주변부 1400점으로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조리개 8.0, 중앙부 4200, 주변부는 조금 올라서 2000점 근처 왔어요. 다음은 피크라고 할 수 있는 F11. 중앙부는 4000점이고 주변부는 2500점 정도입니다. 역시나 16부터는 회절이 오기 시작을 하고요. 점수는 3500, 2300. 마지막 조리개 22. 중앙부는 2400점, 주변부는 1700점입니다. 70mm도 이제 보면은 50mm처럼 이 중앙부가 조금 4000점 라인으로 내려와 있는 느낌이에요. 아까 최대 광각 28mm에서는 요 정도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게 다 사라지고 여기 4000점 근처로 다 내려와 있죠. 심지어 최대 개방은 4000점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주변부 같은 경우에는 35mm보다는 조금 좋긴 한데 어쨌든 간에 1000점 넘어서 유지를 거의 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화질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조여도 좋아지지 않다가 8로 조여야 조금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11에서 정점 찍고 16에 버티다가 20에서 다시 내려가는 뭐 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가장 회절이 왔을 때가 요때가 요때인데 그때도 2.8이나 4나 5.6보다는 좋아요. 뭐 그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역시나 이것도 피크는 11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눈에 보시면은 요게 28mm 중앙 주변, 그 다음에 35mm 중앙 주변, 그 다음에 50mm 중앙 주변, 70mm 중앙 주변인데요. 딱 보기에도 중앙부 비해서 주변부가 좀 안 좋죠. 아무래도 줌 렌즈라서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는 것 같고, 또 이게 아트 렌즈가 아니다 보니까 살짝 더 떨어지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주변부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초점거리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별로 없어 보여요. 재밌는 부분은 조이면은 최대 광각 28mm 쪽의 화질이 가장 좋고 점점 점점 떨어지는 모습이고, 조리개를 풀면 그때는 이제 최대 개방에선 되려 그 70mm가 좀 더 좋은데 한 단만 조여도, 그러니까 F4로만 조여도 요 광각 쪽이 좀 더 올라갑니다. 최대 개방만 놓고 보면은 최대 망원 쪽이 그 <laughs> 70mm가 가장 화질이 좋은데, 그런데 살짝만 조이면 또 28mm가 올라가니까 약간 뭐 예외는 있겠지만 그 전반적으로 광각으로 가서 주변부가 좋아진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중앙부는 확실하게 이 28mm가 가장 좋고 망원으로 갈수록 점점 떨어져요. 특히 그 50mm 구간 돌파하면은 거의 비슷해지는데, 일단은 28mm에서 좋고 35mm도 거의 비슷하게 좋은데 50mm 되면은 안 좋아졌다가 70mm에서 가장 그 저점을 찍는, 다만 이 높이가 굉장히 그 요동을 치는데요. 이 4000점 라인을 넘어가면은 솔직히 그렇게까지 체감은 되지 않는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70mm 최대 망원의 경우에는 최대 개방에서 4000점을 못 넘었다는 거 요거 하나 있을 것 같고, 이게 제가 지금 줌 렌즈를 처음 측정해 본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뭐 찍은 게 몇 개 더 있긴 하지만은 순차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간에 이걸 봤을 때 제가 지금까지 측정했던 단렌즈에 비해서는 조금 화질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래도 저는 이 렌즈가 조금 뭐 안 좋은 평을 받기에는 아쉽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렌즈는 가볍다는 정말 무적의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사진보다는 영상 촬영할 때 주로 쓰는데, 사진 촬영할 때는 이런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이게 5천만 화소로 촬영한 거잖아요. 그런데 영상을 촬영할 때는 보통 4K로 촬영하니까 기껏해야 830만 화소예요. 830만 화소면은 중앙부나 주변부나 대체로 초점거리 상관없이 굉장히 선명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가볍다 보니까 들고 다닐 때 부담도 없겠죠. 영상을 촬영하려면 아무래도 계속 이걸 손에 들고서 이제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때 handheld로 촬영할 때 부담도 상당히 덜하고요. 그래서 다른 렌즈가 줄 수 없는 굉장히 큰 장점을 이 렌즈가 주고 있다는 거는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트 렌즈도 한번 테스트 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딱 비교가 될 테니까. 아무튼 오늘 이 테스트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제가 그동안 리뷰 진행했던 모든 렌즈들 MTF 50 점수를 업데이트 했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과정에서 이게 참 재미없는 거잖아요. 차트 찍고 막 정리하고 그래프로 그리고 정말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봐주신 분들 덕분에 끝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뭐 중간중간 다른 영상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사실 굉장히 렌즈 빌려주신다는 분도 많은데 요것만 <laughs> 하기엔 내가 좀 지쳐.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좀 하고 뭐 이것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조회수도 그렇게 썩 나오는 편이 아닌데 열심히 봐주신 분들 덕분에 힘이 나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깜짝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까 합니다. 제 지난 세 가지 영상, 그러니까 MTF 점수, MTF 50 점수를 업데이트했던 라이카 아포 영상이랑, 그리고 녹트, 그리고 14, 24, 135금 소니 렌즈 했던 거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대상으로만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폐쇄형이죠. 오픈형은 아니고 이거 5개 받았는데 하나는 제가 쓰고 4개는 이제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할 건데, 그 중에 하나는 이런 식으로 오픈형, 그러니까 모든 분들 대상이 아니라 지난 3개 영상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대상으로 할게요. 그리고 지금부터 다셔도 쓸모 대상에 해당이 안 됩니다. 네, 지금까지 댓글을 다신 분들, 그러니까 요 이벤트 사실을 모르고 댓글을 다신 분들 대상으로만 드릴게요. 제가 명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참여를 희망하시는 지난 3개 영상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에 이벤트 참여 희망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 대상으로만 제가 따로 추려서 뭐 24분인가 안 되면은 그 네이버 그 사다리 타기에서 사다리 타고요. 더 넘어가면은 그 추첨기 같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별도 프로그램으로 제가 별도로 추첨해서 한 분을 선정해 가지고 추첨하는 과정은 영상 따가지고 비공개 영상으로, 비공개가 아니지 미공개? 아무튼 링크가 있으면 볼 수 있는 영상으로 커뮤니티 쪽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차피 뭐 많은 분들 참여하시는 게 아니라서 일주일 정도 뒤에 다음 주 주말 정도에 그 추첨 영상 해가지고 만들어서 올리고 당첨되신 분한테는 따로 연락을 드릴게요. 그럼 이제 그분은 저한테 뭐 전화번호랑 이름이랑 주소 알려주시면은 제가 요거 택배로 보내드리던가 근처 사시면은 잠깐 한번 뵙던가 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는 나중에 소니 관련된 컨텐츠 하면은 그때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하나는 제가 이 숙제를 끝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제 재미없는 이 차트 영상 봐주신 분들한테 뭐라도 좀 보답을 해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그 영상에 댓글 열심히 남겨주시면은 간혹 이런 식으로 보답하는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그 지난 3개 영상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은 꼭 이번 영상에 참여하고 싶다고 의사를 밝혀주세요. 네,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고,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